일주일간 채소만 먹기 챌린지, 몸과 마음을 리셋하는 건강 프로젝트. 챌린지 목표, 칠 일 동안 채소만 먹으며 몸속 노폐물을 비우고 건강하게 가벼워지기. 기대 효과, 체중 감량 자연스럽게 칼로리 섭취 감소, 피부톤 개선, 채소 속 항산화 성분으로 맑아짐, 소화기능 개선, 식이섬유가 장을 깨끗하게, 붓기 완화, 나트륨 배출 효과, 정신적 리프레시, 식습관 개선으로 자신감 up. 먹으면 좋은 채소 추천. 일. 브로콜리 해독 작용 강화, 비타민씨 풍부. 이. 시금치 철분과 엽산으로 피로 회복에 도움. 삼. 오이 수분 보충, 붓기 제거의 대표 채소. 사. 당근 베타카로틴 가득, 눈 건강에도 좋아요. 오. 양배추 위 점막 보호, 소화 촉진. 실전 팁, 찌기, 굽기, 생으로 다양하게 섭취. 소금, 올리브오일 약간은 괜찮아요. 물은 하루 일에서 이 리터 충분히 마시기. 갑작스러운 식사 제한이 힘들다면 하루 한 끼만 채소 식단으로 시작해도 오케이. 주의사항, 만성질환이 있거나 몸에 무리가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 상담을 권장해요. 오늘부터 채소 챌린지 도전. 댓글로 함께 인증하고 건강 챙겨요. 좋아요, 구독으로 더 많은 건강 챌린지 받아가세요.